안녕하세요. 독불이티비입니다. 어, 우리 그 향단이가 아, 발정이 온 지 벌써 어, 십사 일 정도 들어가서 어, 교미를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어, 이 밖에 이렇게 용변을 보게 하거나 아니면, 어, 항상 두 마리를 같이 넣어 놓는데 두 마리가, 아, 제가 보이지 않는 데서, 어, 합방을 했거나 하여튼 엄청 많이 합방을 한 것 같아요. 여기 내놓았는데도 금방, 어, 합방을 끝냈거든요. 두 마리가 이제 완전히 그 부부의식을 확실하게 이 신혼여행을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. 우리 흑돌이하고 우리 저기 향단이하고도 제법 같은 어떤 그 눈빛 교환이라든가 서로가 좋아하는 그런 게 느껴져요. 어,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좋아하면 표시가 나잖아요. 근데, 어, 향단이도 우리 흑돌이도 서로가 되게 아껴주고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오늘이 토요일인데 이제 내일 모레쯤 되면은 거의 이제 음, 교배가 끝나지 않나 생각합니다. 흑돌이가 씨를 내리는 거는 이제 첫 씨거든요. 음, 향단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음, 이세에서도 기대할 만한 강아지가 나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음, 모색은, 어, 흑구, 백구, 황구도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어떤 유전자가, 어, 뭐 난자와 만나느냐에 따라서, 어, 모색은, 어, 그건 봐야 하겠지만 나름 어떤 좀 정화된 개들이 나오지 않을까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. 음, 이 향단이는 개가 참 성숙해요. 향단이 꼬리 한 번씩 딱 정타 먹었죠. 정타 먹고 꼬리도 굵어요. 귀도 두텁고 귀가 원래 이렇게 누래야 좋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마리의 이제 조합이 이제 육십이 일 지나면은 이제 출산을 할 겁니다. 아주 좋은 강아지가 되리라 감히 예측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